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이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아멘. 오늘은 십삼 절 말씀 읽어드리고 싶어요. 오늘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자기의 죄를 숨기지 말고 자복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면 형통할 줄로 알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어, 아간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간은 여리고 전투 때에 그 노략한 물건들 중에서 시날산 외투 한 벌과 금과 은을 자기의 장막 그 땅 속에 감추었어요. 그랬는데 그것만 있으면 자기의 평생의 노후가 보장되어지고 자기의 삶이 형통할 줄 알았겠죠? 아니요. 그것 때문에 자기만 형통치 못하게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전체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게 되고요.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진노를 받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이야기가 열왕기 하서에도 나옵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요, 문둥병을 고침받고 돌아가는 나아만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그래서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챙기죠. 그리고 숨깁니다. 은 두 달란트면 그의 평생이 보장되어질 거예요. 그러나 엘리사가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게하시는요, 나아만의 문둥병이 자기에게 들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를 숨기지 말고 자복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죄를 숨긴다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먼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말은 죄 짓지 마라 라고 말씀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죄 짓지 않을 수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연약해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지은 죄를 숨기는 것은 더 큰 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죄를 숨기지 말고 자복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입는 비결인 거예요. 또요, 죄를 숨긴다는 말은 마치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똑똑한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능력 있는 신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일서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 긍휼을 입는 비결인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시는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으시고 용서해 주실 줄 믿습니다.